예, 오늘 저녁부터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가지고 어, 어, 쉽게 풀면서 어, 너무 깊이 풀지도 않고 어, 쉽게 풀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또 저 위에서 기도하시고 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바를 깨닫고 또 느낄 바를 느끼고 은혜 받을 바를 은혜 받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이 무엇일까? 제일 복된 것이 무엇일까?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깊이 아는 것. 아마 그것보다 더 복되고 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늘 내가 예수 알길 원한다. 예수님 더 알길 원한다. 예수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다. 내가 다른 것 다 배설물로 여길지라도 예수 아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예수님 아는 것. 예수님 알면 기쁘고 감동이 있고 눈물이 있고 사랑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래요. 오늘도 우리 최정분 집사님이 좋은 글을 올려놨는데 예수님 아니까, 예수님도 깊이 아니까 사랑이 있고 감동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다 좋은 것이 다 있어요. 예수님 알면 세상이 바꿔져요. 예수님 모르면 불행하고, 예수님 알고 예수님 사모하는 것. 그래서 주님을 사모해서 일찍 나오고, 오늘도 우리 조현숙 씨는 한 시간 한 삼십 분 전에 나왔어요. 삼십 분 전에 일곱 시에 딱 나왔어요. 예수님 아는 것, 예수님 사모하는 것, 예수님 사랑하는 것, 그것이 제일, 제일 귀하고 제일 행복이에요. 오늘은 우리 박수륜 양인가요? 박수륜 양도 오늘 온 식구가 다 나왔네요. 예수님 점점 더 알고, 예수님 점점 사랑하고, 예수님 더 사모하고, 그것이 제일 보배롭고 제일 복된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 가까이 거하고, 오늘도 우리 백 원사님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교회 가까이 있기를 원합니다. 좀 더 교회 가까이 거하기를 원합니다. 좀 기도해 주세요. 네. 그 교회 가까이 있고 주님 가까이 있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늘 주님 가까이 있고, 베다니 마리아처럼 늘 예수님 발 앞에 있고, 사도 요한처럼 늘 예수님 곁에 있고, 예수님 알고 예수님 사모하고 예수님 사랑하는 것이 이게 최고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가장 친밀히 알았던 사람이 아마 사도 요한 같아요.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예수님 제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 알았어요. 공간적으로 예수님 품에 늘 의지했습니다. 예수님의 가슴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 밑에도 있었습니다. 부활의 아침에도 첫째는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을 만났습니다. 마지막까지 세상에 있으면서 주님의 음성을 우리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아마 사도들 중에 예수님을 가장 친밀히, 가장 가까이, 가장 오래, 가장 깊이, 가장 크게 우주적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알았던 사람이에요. 다른 복음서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기록했지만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서야말로 예수님을 우주적으로 넓고 오케스트라적으로 뭐 충만하게 알고 우리에게 전해준 사도입니다. 예수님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오늘 이 일 장을 세 단어로 요약하면 생명, 빛, 회개. 생명, 빛, 회개. 그 세 단어를 가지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어요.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예수님 옆에 있으니까 자꾸 생명이 생겼어요. 예수님 옆에 있으니까 생명이 충만해졌어요. 예수님 옆에 있으니까 빛이 충만해졌어요. 그런데 그 생명으로 빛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죄를 자백하는 회개였던 것을 사도 요한은 너무나 잘 알았어요. 자기가 체험한 예수, 자기가 예수님께 깊이 들어갈 수 있었던 그 비결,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줘요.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이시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시다.
여기 말씀이란 말은 진리라고도 할 수 있고 로고스인데 도라고도 할 수 있고 길이라고도 할 수 있고 계시라고도 할 수 있고 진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세상에는 보통 그저 쓸데없는 진리가 있어요. 이론적인 진리가 있어요. 책에 쓰여진 진리가 있어요. 제도적인 어떤 진리가 있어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진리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생명의 생명의 진리다. 생명의 길이다. 생명의 계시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생명 자체다. 그런데 그 생명은 영원부터 계셨다. 그런데 지금 나타났다. 시간 속에 공간 속에 그 생명이 나타났다. 아니 우리들에게 나타났다. 내가 눈으로 보았다. 귀로 들었다. 손으로 만졌다. 내가 그분 품에 안겼다. 그분의 살과 피를 내가 만져보았다. 그분이 옆구리에서 창에서 물과 피가 흐르는 걸 내가 보았다. 내가 참 증인이다. 그가 부활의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내가 만져보았다. 그분이 승천하는 것을 내 눈으로 보았다. 그분은 생명이셨다. 아니 생명이시다. 뭐 보통 어디에서 나셨고 뭐 하셨고 뭐 하셨고 이것보다 충만한 깊은 근원적인 우주적인 그런 스케일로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우주의 생명이시다. 그는 생명의 근원이시고 생명 자체시다. 그분 옆에 있으면 우리에게 생명이 충만해진다. 육체적인 생명, 영적인 생명이 충만해진다. 그분은 생명이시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다. 우리는 사망 가운데 있었다. 우리는 죽음 가운데 있었다. 그런데 생명이 오셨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나를 믿는 자는 생명을 얻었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느니라. 예수님이 생명이신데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났다. 그래서 우리가 살게 됐다. 죽은 자들이 살게 됐다. 그런데 이 생명의 특성 중에 하나는 이제 서로 교제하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서로 악수를 하고 서로 사랑을 하고 살아있으면 교제를 해요.
가족과 교제하고 성도와 교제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성령님과 교제하고. 생명의 특징은 홀로 메말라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원수끼리 서로 교제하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 생명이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 이 세상에는 이제 교제가 이루어졌다. 교제의 특성은 기쁨이다. 세상에는 생명도 없었고 교제도 없었고 다 죽음이요 원수된 것이고 슬픔밖에 없었는데 생명이 오심으로 우리에게 교제가 회복됐다. 아바 아버지라고 나가서 부르게 됐고 유대인 헬라인들이 손을 잡게 됐고 그래서 기쁨을 누리게 됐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다. 기독교는 교제의 종교다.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다. 이것이 첫 부분이에요. 일 절에서 사 절. 예수님은 태초부터 이 우주의 시작부터 계셨던 생명이시다. 그런데 그 생명이 우리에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귀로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손으로 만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생명으로 나타났다. 그 생명을 만지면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됐다. 그래서 교제하게 됐고 기쁨을 누리게 됐다. 이 생명이신 예수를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다. 헬라의 철학으로도 유대 종교로도 얻을 수 없었던 생명. 사실 유대주의는 기독교 아닙니다. 요사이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독교 아닙니다. 유대주의가 기독교 아닙니다. 헬라 철학이 기독교 아닙니다. 헬라 철학도 십자가를 조롱했고 유대주의도 십자가를 무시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사이 큰 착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독교 아닙니다. 예수는 생명이시다. 유대 종교도 줄 수 없었고 헬라 철학도 줄 수 없었던 예수는 생명이다. 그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났다. 그분을 만지기만 하면 우리가 살고 교제를 회복하고 기쁨을 누린다. 둘째, 그분이 전해주신 진리가 또 하나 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진리가 또 하나 있다. 그것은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는 빛 자체시고 이 세상에 빛을 창조하신 분이다. 이 세상에는 어두움과 사망만 있었다. 이사야 구 장에 보면 사망의 땅에, 흑암의 땅에 빛이 비추었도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빛은 뭐 여러 가지로 그 의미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죠. 빛, 뭐 사랑도 될 수 있고 착함도 될 수 있고 진실함도 될 수 있고 행복도 될 수 있고 평화도 될 수 있고 기쁨도 될 수 있고 모든 좋은 것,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따뜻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평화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은 진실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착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런데 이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졌다. 예수님도 오셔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 어두움의 땅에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 요한복음 일 장에도 생명빛, 생명빛, 여기도 생명빛, 생명빛이에요. 하나님은 빛이시다. 예수님도 빛이시다. 이 빛을 바라보면 우리도 빛이 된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빛이라. 너희도 세상의 빛이 된다. 뭐 빛은 밝음이요, 기쁨이요, 행복이요, 뭐 모든 좋은 것이 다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다. 예수님은 빛이시다. 이 세상에는 빛이 없었고 어두움뿐이고 저주뿐이었는데 빛이, 빛이 왔다. 빛이 비추었다. 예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말씀 갑자기 갑자기 회개를 얘기를 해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 옆에서 늘 봤어요. 제일 먼저 제자 된 사람이 사도 요한이거든요. 그의 입에서 제일 먼저 나온 말씀은 회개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너희는 가서 회개의 복음을 전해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너희 열한 제자는 나가서 회개의 복음, 믿음의 복음을 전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회개의 복음을 전했죠. 사도 바울이 회개의 복음을 전했죠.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 빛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 오직 한 길, 자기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길이다. 사도 요한은 그 복음의 핵심을, 핵심을 추려서 우리에게 전해줘요.
사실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해서 존 스토트 박사가 말한 대로 영국의 아무 신학자는 이건 기독교는 너무 멸시를 할 만한 종교라고 그랬다고 그랬죠. Contemptible. 어떻게 그렇게 간단하냐? 그런 종교가 어디 있느냐? 그래도 좀 고상해야지. 그저 회개하면 된다고. 기독교의 진리는 contemptible하다. 그러나 이것이 기독교다. 너무 쉽죠. 너무 쉽기 때문에 또 너무 어렵죠. 바리새, 바리새인들은 자기 죄를 자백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의인인데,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데, 우리는 뭘 하는데. 헬라인들도 죄인인 것을 자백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데, 우리는 야만인이 아닌데, 우리는 철학, 철인인데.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옳, 옳다고 생각하고 의롭다고 생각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옛날 사람보다 유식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기독교가 무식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무릎 꿇는 것을 그렇게 어려워합니다. 나의 죄를 자복하는 것을 기분 나빠합니다. 피 그러면 피 웃습니다. 십자가의 피, 그건 무슨 그런 종교냐? 고상한 종교를 나는 갖길 원한다. 엎드려서 회개하고 울고 십자가의 피, 그는 야만의 종교요 저속한 종교다. 고상하게 살면 되지. 그러나 예수님은 가만 사도 요한이 보니까 그저 죄인들이 나와서 무릎 꿇면은 축복하셨던 것을 기억해요. 돈 가지고 나오라고도 안 했고, 무슨 재산을 바치라고도 안 했고, 선을 많이 행하라고도 안 했고, 공로를 많이 쌓으라고도 안 했고, 그저 죄를 자백하면 된다. 회개하면 된다. 간음한 사람이든 도적질한 사람이든 강도든 회개하면 낙원을 약속하신 분이다. 백부장이든 누구든 만약 자기가 죄 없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오만 방자한 죄를 범하는 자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역하는 무례한 자다.
생명이 되시는 주님, 빛이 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길은 자기 죄를 자백하는 길이다. 날마다 자기 죄를 자백하면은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분이다. 예. 오늘 이것이 일 장의 시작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사랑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수님은 사랑이시다. 앞으로 이 더 깊이 들어가는데 이제 오늘 서론이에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알았던 사람, 예수님을 가장 오래 알았던 사람, 제일 먼저 제자가 돼서 제일 오랫동안 세상에 있어서 예수님을 알았던 사람, 예수님 가슴에 안기면서 시간적으로 제일 가까이 예수님을 알았던 사람, 영적으로 예수님을 가까이 가까이 사랑하며 붙어있던 사람, 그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준 예수님의 모습을 제가 세 단어로 요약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태초부터 계셨지만 지금 우리 시간과 공간 역사 속에 나타나신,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으로, 느낄 수 있는 모습으로, 만질 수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신 분이다. 그분을 만지면 우리가 산다. 교제를 누릴 수 있다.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둘째는 하나님은 또는 예수님은 빛이시다. 이 세상에는 빛이 없다. 사랑도 없고 기쁨도 없고 행복도 없고 평안도 없고 하나님만이 빛이시다. 예수님만이 빛이시다. 그분 곁에만 가면 우리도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고 행복이 있고 우리도 빛이 된다. 그런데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결, 빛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결은 선행 공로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단 하나, 죄를 자백하면, 그것이 다윗이든 뭐 베드로든 뭐 삭개오든 뭐 간음한 여인이든 뭐 상관없습니다. 죄를 자백하면 가장 쉽고 가장 어려운, 예수님이 한 가지 요구하십니다. 가장 쉽고 가장 어려운 요구. 내 죄를 자백하면, 날마다 죄를 자백하면, 어거스틴은 마지막 열흘 동안 심각하게 심각하게 자기 죄를 자백하고 자백하고 주님 품으로 갔습니다. 박윤선 박사님도 마지막 일주일 동안 자기 죄를 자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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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예. 그래서 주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매일 죄 사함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죠. 너희 죄를 자백하면, 이것이 열쇠입니다. 너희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 모든 허물에서 사해 주실 것이요. 그러나 이거 안 하면 저주다. 그거예요. 불행이다. 오래 믿었든 오래 안 믿었든 상관 없습니다. 죄를 자백하면 김치선 목사님은 평생 회개영을 주시옵소서, 회개영을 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어, 김치선 목사님이나 박윤선 목사님이나 한경진 목사님, 우리가 더 의인입니까? 뭐가 그렇게 잘났습니까? 사도 요한이 전해준 세 번째 말씀이에요. 회개하면 산다. 죄를 자백하면 산다. 예, 오늘 이 말씀이 예, 우리를 하여금 주님을 더 알게 되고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 품에 더 깊이 안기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교통도 복잡하고 분주한 이 세상 가운데서 또 주님 사모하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소수의 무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 품에 안겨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품에 안겨서 주님 사랑하고 주님도 깊이 알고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신 주님, 주님 때문에 우리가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빛이 되신 주님, 주님 때문에 우리도 빛의 열매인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밝음과 깨끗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빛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요구하신 것 단 한 가지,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분부하신 것 단 한 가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목사에게도 어린아이에게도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어거스틴에게도 어떤 성자에게도 해당되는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고 하신 말씀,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죄를 자백하며 생명 가운데 빛 가운데 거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겸손한 무릎을 주시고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도 알아서 우리에게 날마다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사도 요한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히 충만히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